야, 인간적으로 이런 모션이 있으면은 손으로 잡고 뭐 땡기는 뭐라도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야, 그걸 바라는 게 내가 너무한 거냐? 그냥 야, 인간적으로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사냥을 시작하자.
샤사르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얘를 따라가.
이렇게 험하고 저주받은 곳은 세상 어디에도
아니, 봐봐, 이게 좀 보면은 어색해 되게. 이게 최적화가 안 된 건지 아니면 그냥 모션이 구리게 설계된 건지 되게 움직임이 어색할 때가 있다, 이렇게.
모래전갈은 조직을 떠난 자에겐 절대 용서가 없지.
아니, 그냥, 진짜 움직임이 너무 어색해, 인간적으로.
하지만 다부리에겐 놈들에게 없는 힘이 있어. 곧 알게 될 거야.
2022년도에 만든 게임인데 어떻게,
다들 어디에 있지? 경비병들이 근무를 쉴 리가 없는데.
좀 퀄리티적인 측면에서는 10년 전에 나온 디아3보다 구린 것 같아.
이봐, 이
평소에 하던 디아블로랑 전혀 다르게 느껴진 점 중에 하나는, 평소에는 디아블로 완전히 거의 RPG 게임 마냥 솔플을 하는 느낌이었는데 이 게임은 약간 온라인의 느낌이 좀 있네요. 좀 다른 유저들도 좀 보이고 그게 좀 신기하죠. 아니 근데 대기열이 있을 만큼만 막 유저가 미어 터지는 게 아닌데 대체 이 대기열의 근원은 뭔지 모르겠어요.
새로워진 길을
대체 어디서 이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는 건지 그냥 다 중국 작업장이 아닐까 의심되는데 자, 뭘까요?
오그 말이 맞다면
아이템을 전달해 줍시다. <laughs> 이게 뭐야?
굉장하지 않나요, 대장?
아 진짜, 아 이게 뭐야?
우리가 알바스를 죽였어요.
우리? 이 친구의 손에만 피가 묻어 있는 것만 봐도 누구 공인지는 뻔한데 당신은 그 짐승의 가죽을 경문에 걸어줘.
그래도 풀 더빙인 건 좀 감동적이네요. 혹시 출시가 이렇게 늦어진 게 더빙하느라 늦은 걸까요?
잡놈들이 내 영토를 침범하려 할 때마다.
그리고 항상 딱 이 타이밍에 딱 나오는 것 같아. 사막 지형은 무조건 항상 이막이야. 맞아. 그리고 놀랍게도 디아블로 2 때도 이막이었고 3 때도 이막이었고 지금도 이막이네요. 약간 국룰 같은 게 있는 게 아닐까? 무조건 <laughs> 이막에서는 <laughs> 사막을 내놓아라. 약간 이런 국룰이 있는 게 아닐까요? 오케이. 가보자. 아야, 묶였어.
뭐가 잡혔나 볼까?
발라가 나오네. 발라가 왜 나오는데?
네 운명은 정해졌다. 내가 말했지. 불타는 지옥으로 돌아가라고. 이 악마. 잠깐, 악마가 아니잖아?
그래, 아니다. 네 덕분에 이렇게 묶인 것 같다만.
참고로 1막에서는 줄도 나왔었어요.
쓸만하죠? 환영으로 혼란을 일으키고 주민들을 잡아먹는 악마가 있어요. 내가 덫으로 잡아 죽일 거예요. 가만히 있어요. 풀어줄 테니.
성우도 발라 성우가 맞네.
됐어요. 이제 나가세요. 저 안에서 제가 발견한 건 죽음뿐이거든요. 이제 비키세요. 전 악마를 사냥해야 하니.
조금만 더.
웃긴 게 이거 몹 잡을 때 나오는 사운드 이펙트들이 히오스 유저들한테는 익숙한 사운드들이 좀 있어요. 굉장히 익숙한 사운드들이에요. 좀 돌렸었나봐요. 좀 들어본 적 있는 그것들이죠. 오, 징그럽게 생겼네. 씨.
도시의 가슴이 시작하지 마.
오, 정말이 아니잖아. 괜히 들어갔네. 파괴비잖아. <laughs> 종말같이 생긴 팝이 뭐야 이거.
지금 당신 다시 돌아오지.
오케이. 광전사의 진노를 쓰고 패봅시다. 이게 피흡이 달려가지고 피가 굉장히 잘 차요. 거의 다 잡았다. 게임성 자체는 디아블로 3에 가깝다고 말했는데 스토리의 전개는, 그러니까 구조?
이들이 어떤 운명을 맞이했는지 굳이 말하지 않아도 알겠지.
이야기적 구조는 디아블로 2에 가까워요.
확실한 건
이것도 그냥 이막 저거
홀은 아직 모래 속 어딘가에 묻혀 있다는 것.
저 바퀴벌레 이름 뭐더라? 기억이 안 나네요. 보통의 대공 나오는 그 디아블로 2 이막이랑 사실 비슷한 전개거든요. 전반적으로. 되게 비슷해요.
사악한 마법의 기운이 감도는군. 돌 조각이 아직 여기 있다면 무덤 가장 깊은 곳에 있겠지.
끊기거나 조작의 불편함. 사실 그거는 폰의 문제가 아니라 컴으로도 조작이 불편해요. <laughs> 컴으로도 매끄럽지 않아서 상관없음, 내가 볼 때.
아직이다.
<laughs> 딱히 컴퓨터라고 매끄러운 게 아니라서 평등함. 지금 조작감 되게 불편하다고 느끼고 있거든요. 위로 올라가라고 하네. 디아블로 2에서 등장할 법한 특징들이랑 3에서 등장할 법한 특징들이 좀 섞여있는 느낌이 좀 있어요.
시키다.
오케이.
분노가 더 필요하다.
제아카 장인님이 한 10시 반쯤에 등장하기로 했는데 그때까지 그냥 하고 있으려고. 오케이. 잠깐만, 의지력. <laughs> 이런 거는 꼭 먹고 가야 한단 말이야. 예, 함정이었네요. 왠지 함정일 것 같더라. <laughs> 죄송한데 저 나갈 수 없어요. <laughs> 뭔가 함정일 것 같긴 했어.
아직이다.
이제 먹어야지. 아니, 야, 경비병이 있는 물건을 약탈하면은 내가 그냥 강도 아니야? <laughs> 보는 게 빨라져. 좀 아픈데?
참성 시험하고
아니, 야, 부활의 우상이 약간 망자를 부활시키는 컨셉이었는데 영혼의 우상도 부활시키면 차별성이 없잖아, 얘들아. <laughs> 얘가 부활의 우상이랑 다를 게 뭔데 이러면은. <laughs> 얼탱이가 없네.
새로워진 기분.
아니, 개웃기네. 그냥 똑같이 생긴 형제들이었잖아.
참성 시험.
<laughs> 패턴까지 비슷하면 어떡해. 빔 쏘는 거 약간 다르네. 이렇게 등장하나 본데? 여기서 중앙에서 등장하려나? 저 뒤에서 등장하나? 오, 이렇게 등장하나?
아직이다.
아, 야, 너까지 똑같은 짓 하면 어떡해. <laughs> 잠깐만. 아씨. <laughs> 아니, 잠깐만요. 야, 너까지 저 미라 부활 컨셉이 똑같으면은 그냥 개노답 삼형제였잖아. 아씨. 차별성을 가지라고요, 저.
분노가 부족해서 안 되겠다.
뭔가 다른 거 한다. 아파. 보스전 때는 저렇게 생명의 구슬을 뿌려줘가지고 그냥 맞다가 아프면 먹으면은 피가 차요.
잠시 기다려.
항상 이렇게 보약으로 넘어가서 먹어도. 아구고.
재촉하지 마.
얘가 날려줘서 먹었네.
조금만 더.
후. 어우, 야, 한 대만 더 때리면 되는데. 역시 약간 전통과 근본의 화린드가 있죠. 오. 오. 오, 뭐야, 이거. 뭔데 이렇게 커? 오호, 저건 신기한데? 가게 해줘. 아이, 진짜 조작감. 아이씨. 아, 미치겠네. 아.
아! <laughs> 잠깐만, 이거 클릭을 해야 되는데, 잠깐만, 저거 사인 사라지고 있거든? <laughs> 아, 잠깐만. 아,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아, 진짜 상호작용 조작감이 진짜 쓰레기 같아요, 진짜. 너무하네. 야, 인간적으로 이런 모션이 있으면은 손으로 잡고 뭐 땡기는 뭐라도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야, 그걸 바라는 게 내가 너무한 거냐? 그냥, 야, 인간적으로 좀 너무한 거 아니냐? <laughs> 내가 좀 과분한 걸 바라고 있는 건가? 스토리는 무료니까 괜찮을 거야. 그쵸? 뭐 무료 게임 치고 괜찮은 퀄리티 아니냐라고 말할 수 있는데, 또 다른 소신 발언하자면은 지금까지 내가 해본 느낌으로 이 퀄리티로 유료로 팔았으면 누가 샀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거든요. <laughs> 뭐 아직까지 이 스토리 이후에 컨텐츠가 뭔지 모르니까 섣불리 그런 건 부분까지 말하기는 힘들겠지만, 과연 어떤 BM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사람들에게 돈을 지르게 만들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아. 왜 이렇게 커? 뭐야 이거. 아, 다리를 때려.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애를 때릴 수가 없고 다리를 때리네. 약간 이거 그거 아니야? 저 메이플의 저 작품? 그런 느낌이네.
분노가 부족해서
다리를 부셔야 되네. 피해! 아, 예, 예. 오케이, 한쪽 다리를 뽀개고. 그 다음 다리. 자, 오른쪽 앞다리 이리 와. 혼테일 이런 느낌이야. 사실 메이플 안 해봐서 잘 모르겠어. 몰라, 나지보 근데 일단 발라주 나왔고 줄 나왔으니까 나지보 나올 확률도 있지 않을까? 나도 모르겠어. 묶였다. 왼쪽 뒷다리 일단 패야지.
카토스의 자손을 배척하지 않는다.
좋아. 그냥 다리를 다 잘라야지 얘가. 아씨, 앞으로 피할 수가 없으니까 이게 뒤로 뺀다는 선택지밖에 없는데 그건 내가 용납할 수가 없어.
분노가 더 필요하다. 야,
계속 돌아봅시다 일단.
더 필요하다.
아, 그냥 맞으면서 해 그냥. 아이, 에라 모르겠다. 그냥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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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때려서 맞아서라도 부신다 그냥 이것도. 오케이, 마지막 다리인가?
아직이다.
정성 수행 생명력이 회복됐군.
어후, 아파라.
더 필요하다.
자, 그랩으로 끌고 와가지고 광역기로 잡아줘. 거의 다 부셨어, 거의 다 부셨어. 오케이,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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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이리 와, 임마.
잠시 기다려.
많이 패고 싶었다. 좀만 더 패면 되겠는데? 잡았다. 이거 롤 요네 아니야? <laughs> 저 친구 <laughs> 기술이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뭐 스토리가 생각보다 쉽게 쉽게 밀린다는 느낌은 있는데 디아블로 시리즈 치고 난 오히려 좋아. 약간 좀 요새 게임스러워졌다고 볼 수 있는데 난 이게 더 좋아요. 약간 오히려 너무 깨기 어려운 거, 너무 하드코어한 게 더 싫어 나는. 그냥 엄청 매운 막 떡볶이 먹는 것 같아. 엽떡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런 거. 그런 느낌이었어. 아니,
이 힘은 내 것이다.
야, 기껏 공속 버프 먹어, 이속 버프 먹어놨는데 보스 등장 연출씬 때문에 <laughs> 다 끝났어.
필요하다.
어우, 어우. 오, 뭐야. 어디가, 어디가. 아니, 졸렬하게 도망치다니. 막고라 중이었는데.
누가 만다.
어디 갔다 왔니?
아직이다.
어우, 야, 씨, 모션 좀 신기한데? 연속으로 찍네. 뭔가 이쪽으로 뜰 것 같죠? 느낌이 왔었어.
잠시
피해야 될 것 같아. 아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 <laughs>
맞다.
로아하다 와서 그런지 왠지 막 백 어택 할 수 있고 막 이럴 것 같은데 그런 거 없네요. 잡았다. 아니, 이런 버프 계열템을 잡고 나서 주면 뭐하냐고. <laughs> 어이가 없네.
어둠 속에 숨어있는 빛.
이거 상호작용 개구리인 거 봐, 진짜.
타브리엘에 가져가기만 하면 되겠어.
힐을 하나 만들어주는 게 어떨까? 그냥 이거 할 수 있는 전용으로. 로아의 G키가 이런 게 상호작용 command거든요. 이 게임도 터치가 아니라 약간 그런 거를 하나 달아주는 게 어떨까 생각합니다. 또 아이템 전화를.
돌아왔군.
아, 진짜 할 때마다 무슨 벨인데 이걸 네 번째 하고 있네, 이 짓거리를. <laughs> 전달. 대화를 해볼까요?
바이르의 홀. 믿을 수가 없군. 당신은 내게 이 땅을 지배할 권한을 준 거야. 그보다 중요한 건
바타우스가 누군데 씹더가.
홀이 다시 온전해지다니. 이 순간은 영원히 기억될 거요.
샤사르해 새로운 여명이 비치기를!
뭔가 뭐라고 하고 있어요. 근데 사실 나 지금 여기 스토리를 그렇게까지 진지하게 안 보고 있어가지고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잘 모르겠음.
재미있네. 당신을 만났을 때 나는 이 사막이 희망을 삼켜버린다더니 내가 틀린 게 이렇게 기쁜 적은 처음이야.
당신을 만났을 때라고 했는데 저 방송 키고 이 사람 만나가지고 만난 지 한 30분밖에 안 됐어요, 사실. <laughs> 그렇게 오래되지도 않았어.
이제 내가 약속을 지켜야겠지. 몸 조심해.
<laughs> 나 얘랑 뭐라고 있는지도 잘 기억이 안 나.
이쪽이요, 친구. 순간이동진을 사용하면 순식간에 세레스로 갈 수 있어.
NPC 움직이는 거. 아까보단 낫다. 아까 방송 처음 키고 나서 그 NPC 움직이던 게 꼬라지가 진짜.
오래전갈의 야영지를 지나야 하니 정신 바짝 차리시오. 도서관은 멀지 않소.
뭐야. <laughs> 움직이는 거 봐, 씨.
경고가 너무 많았어. 호라드림도 졸툰 쿨레의 영역을 두려워한 것 같소.
아, 돌겠네. 아니, 이거, 얘들아, 2022년이잖아. 야, 씨.
내가 그 경고를 믿는다면 행운을 빌어줘야겠지만 당신은 바이로.
아, 움직이는 거, 씨.